네, 이번 동영상은 어, 주력, 내 수호신, 또 주장신 찾기 세션 후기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요일날 어, 서울선원에서 어, 두 가지 세션을 어, 했습니다. 첫 번째 분은 어, 신내림 굿을 어, 한번 하시고 법사 생활 하시다가 뭔가 좀 채워지지 않는 어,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, 도줄 또는 주력을 전문으로 잡아드린 선생님을 통해서 어, 또 지도를 받고 어, 가리를 어, 잘 하셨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또 하나 아, 채워지지 않는 어떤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첫 번째 선생님도 신굿을 잘 해주셔서 신당도 해서 잘 운영하고 계셨었고, 그렇지만 뭔가 잡히지 않는 어떤 부분들이 있어서 또 주력을 잘 잡아주시는 선생님 통해서 뭐 이제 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더 채워지지 않는 어떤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여기저기 또 많이 또 방황, 방황이라기보다는 찾아보시다가 영산의 문을 어, 두드리셨고, 일전에 상담을 저하고 전화로 어, 상담보다는 잠깐 통화를 하시고 나서 어, 이후에 한 두 달, 세 달인가 있다가 저한테 오셨는데요. 음, 그래서 어, 딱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정확하게 반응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세션을 진행했고, 그분의 어, 가장 음, 영향력 있으신 메인 어, 그분을 찾아드렸고, 주로 천신에서 높게 오셨습니다. 그리고 꼭 이 부분은 어, 조상이라고 하기는 좀 뭐 모호한 부분이 있고, 이분 같은 경우 눈빛이나 이 기운 자체가 일반적인 무속제자분들하고는 좀 다른 그런 기운은, 맑은 기운을 많이 가지고 계셨고, 수행에 대한 부분도 전생부터 가지고 온 부분이 있는데, 이분은 그런 인연으로 오신 분하고 연결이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다른 도장가리를 잘 해준 선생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, 이렇게 정확하게 잡지를 못하셨던 것 같고요. 어쨌든 어, 인연이 저하고 돼서 그런 부분 어, 잘 잡았고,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인가 커뮤니티에 에, 올렸었어요. 어, 문자가 왔었는데 너무 개운하고 어, 맑고 어, 그렇다고. 어. 그래서 어, 상당히 유익한 세션이 됐습니다. 두 번째 분은 한 또 이 부 이 년 전에 한번 오셨는데, 그때는 저도 이제 주력 잡아주는 능력은 <laughs> 그때까지는 없었습니다. 없었었고요. 그래서 뭐 상담을 어, 어, 법무 쪽에서, 법률 쪽에서 일하시는 분, 전문 직업을 가지신 분이셨는데, 그때는 그냥 뭐, 뭐 궁금하고 그냥 딱 지나가셨다가 최근에 어, 또 문을 두드리셨는데, 어, 다른 어떤 또 유명세가 있는 선생님한테 상담을 또 받고 났는데, 그분이 이 단지를 모셔라. 할머니를 모시고 단지를 넌 모셔야 된다. 근데 단지를 어디다 모시냐? 어, 우리 신당에 모셔놔. 이렇게 이제 제안을 받으셨어요. 뭔가 이제 할머니가 있다는 얘기는 어, 어디서든 좀 들은 적도 있고, 뭔가 아, 이래 신에 대한 부분을 하기는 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강하게 받았어요. 근데 한 가지 마음이, 아, 단지를 모시면 내 신인데, 우리 할머니인데 왜 내가 모셔야지 거기다 모셔놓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, 거기다 모셔놓게 되면 일종의 이제 신이 좀 볼모가 되잖아요. 때마다 계속 가, 가야 되는 부담감이 확 생기더랍니다. 그래서 좀 알아보다가 이제 영산회를 오셨고, 그래서 여차 상담을 하시면서 어, 이러려면 세션은 별도로 어, 비용으로 진행을 합니다 라고 했더니 어, 뭐 그렇게 할까 말까 하시더니 음, 일단 뭐 되면 주고 <laughs> 안 되면 어, 안 줘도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어, 진행을 어, 하게 예, 됐습니다. 어쨌든 뭐 그 단지 모시는 비용에 비해서 월등하게 <laughs> 월등하게 예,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 이 세션을 어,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할 뭔가 에너지를 강하게 참 다 느껴졌나 딱딱 진행을 하니까 할머니 하니까 반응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상하네. 이거 할아버지 <laughs> 아, 반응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어이씨고 갑자기 뭐지? 어, 이런 생각이 막 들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잠깐 중단하고 얘기를 나눠보고 어떤 느낌이었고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. 그리고 나서 얘기를 하고, 아, 그러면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할아버지, 할머니 말고 이렇게 천신의 여선, 어, 여선 정도로 이렇게 포인트를 다시 잡고 어, 진행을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몸이 이렇게 쑥 음, 말이 나올 정도는 될 줄 알았더니 그분이 이 법률 이런 분들이 뭐 검사, <laughs> 판사 이런 분들이 예를 들면 이제 이성적인 머리가 엄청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잘 안 돼, 마음을 딱 열지는 않아요. 그런데 그래서 기운으로 어, 누구십니까? 이러면 딱 맞는 얘기하면 또 그, 아, 이 정도도 아니고 딱 움직여요. 그리고 아닌 내가 다른 잘못된 얘기를 하면 또 가만히 있어요. 그래서 뭐 할머니입니까? 그랬더니 아니고, 또 그 여선입니까? 그랬더니 이렇게 어, 표현을 여선이라 한 건 실제로는 여선이라 표현을 쓴 건 아니에요. 어.
이렇게, 이렇게 움직이시고, 주력이 어딥니까? 라고 했더니 또 어디 맞습니까? 그러면 또 막 움직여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단지를 모셔드릴까요? 라고 했더니 반응을 또 안 하셔요. 그러면 아, 나는 너와 항상 함께하고 네가 어떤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, 구원해 줄 때, 도와줄 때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기도를 할까요? 그랬더니 또 반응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단지를 모시면 안 된다는 얘기겠어요. 그러면 이제 영산에 여기 기도들도 하는데 요즘은 액자 이거 모시면서 이렇게 기도를 이제 세션을 하면 같이 뭐 드리니까 음, 할까요? 그랬더니 또 그건 또 아니야. 그러면 아, 이것도 하지 말고 역시 똑같이 나는 너와 함께한다 라는 의식을 가지고 그 다음에 기도를 같이 해나가면 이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? 그랬더니 또 반응을 또 하시더라고. 그래서 음, 이분은 어, 또 직업도 사회적인 또 우리 전문 직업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뭐, 뭐 사업장에 모시거나 또 그런 모시는 행위는 하지 마라. 그렇지만 항상 나는 너와 함께한다. 이거를 되게 이제 그분이 강조를 하셨고, 또 그분이 그거를 딱 캐치를 하셨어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그분이 기도를 이제 배우고 싶잖아요. 근데 사실 일반인이 할 수 있는 기도가 없잖아. 근데 불교 기도를 하거나 어, 아니면 뭐 맡기거나 어, 그렇잖아. 근데 어, 그런데 음, 갑자기 토기하고 생각은 음, 뭐 무속 기도는 또 맡기는 기도고, 무속 일반인이 무속인 기도는 또 큰일 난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일반인이면서 이 수행을 하면서 닦아낼 수 있는 기도가 또 영산에 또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에 대해서 또 바로 이렇게 하시더라고. 이렇게 두 가지 세션을 어, 정리를 아주 잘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주로 영산의 기도를 하시려면 가급적이면 이런 이제 영적 세션을 음, 내 주력, 또 전생에서 오든지 조상에도 오든지 어떤 분이 내가 어떤 주력으로 오는지를 한번 잘 잡고 수행을 해 나가시면 좋고, 어쨌든 뭐 단지를 어, 모시는 거에 비해서 뭐 예를 들자면 좀 십분의 일의 <laughs> 비용이잖아요. 십분의 일의 비용이고, 또 모시려면 또 나중에 퇴물하는 것도 일이잖아. 어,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분인지를, 중요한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내가 느껴야지. 내가 느껴야지. 나는 하나도 못 느끼고 앞에서 막 두들기고 뭐 모시 차려놓고 막 해놓고 야 됐어 가져와서 모셔 이렇게 얘기하면 어 머리는 예 근데 근데 이렇게 되잖아. 근데 어쨌든 내가 뭐 이렇게라도 하든지. 음. 첫 번째 했던 제자분은 신당을 모시고 있는 제자분이었기 때문에 얘기를 해요. 이렇게 쭉쭉쭉 얘기해요. 어, 또 두 번째 분은 이제 법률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일반인이에요. 몸으로 이렇게 아닌 얘기하면, 맞은 얘기하면 이렇게 반응만 주셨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식으로라도 내가 느껴보고 찾아봐야지, 아, 어, 뭔가를 내가 느끼는 거지, 그죠? 어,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느끼는 거 없고 할머니라는데 뭔 할머니요? 실제로 해보니까 할머니 아니었어요. <laughs> 표현을 제가 여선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명언은 있지만 그렇습니다. 예, 내가 느껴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제대로 잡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